최근 광주에서 최대 1억 8천만 원 이상 하락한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를 포함한 실거래가보다 싸게 나온 광주 아파트 10곳을 소개합니다. 100세대 미만 단지와 4층 미만 저층 거래는 분석에서 제외했습니다. 주제가 마음에 드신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른 지역도 궁금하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10위는 광주시 서구 화정동에 위치한 화정 엘리체 퍼스티지 아파트입니다. 2019년식 총 218세대 42평 내부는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반경 700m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없습니다. 단지 근처 학교는 화정남초, 염주초입니다. 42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8억 4천만 원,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7억 8천만 원입니다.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7% 낮아 6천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 9위는 광주시 북구 용봉동에 위치한 용봉대주 파크빌 3차 아파트입니다. 2005년식 총 399세대 34평 내부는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반경 700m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없습니다. 단지 근처 학교는 금호중앙여자고, 금호중앙중, 금호고입니다. 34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3억 1천만 원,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2억 5천만 원입니다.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19% 낮아 6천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 8위는 광주시 서구 풍암동에 위치한 풍암대주 파크빌 3차 아파트입니다. 2003년식 총 300세대 32평 내부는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반경 700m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없습니다. 단지 근처 학교는 신암초, 풍암중입니다. 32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3억 2,200만 원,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2억 6천만 원입니다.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19% 낮아 6,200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 7위는 광주시 남구 행암동에 위치한 광주효천 2지구 중흥 S클래스 아파트입니다. 2015년식 총 662세대 42평 내부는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반경 700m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없습니다. 단지 근처 학교는 효천초, 효천중, 광주인성고입니다. 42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5억 9,500만 원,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5억 3천만 원입니다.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11% 낮아 6,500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 6위는 광주시 서구 풍암동에 위치한 동부센트레빌 아파트입니다. 2003년식 총 804세대 44평 내부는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반경 700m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없습니다. 단지 근처 학교는 풍암고, 운리초, 운리중입니다. 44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4억 5천만 원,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3억 8천만 원입니다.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16% 낮아 7천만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 5위는 광주시 북구 운암동에 위치한 벽산블루밍 메가시티 2단지 아파트입니다. 2008년식 총 615세대 56평 내부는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반경 700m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없습니다. 단지 근처 학교는 대자초, 광주동운초입니다. 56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7억 원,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6억 원입니다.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14% 낮아 1억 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 4위는 광주시 서구 화정동에 위치한 광주 화정 골드클래스 2차 아파트입니다. 2025년식 총 138세대 32평 내부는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반경 700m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광주도시철도 1호선 화정역입니다. 단지 근처 학교는 광주서초입니다. 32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5억 2,940만원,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4억 1,170만원입니다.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22% 낮아 1억 1,770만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 3위는 광주시 북구 용봉동에 위치한 쌍용예가 아파트입니다. 2006년식 총 730세대, 54평 내부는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반경 700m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없습니다. 단지 근처 학교는 광주예술중, 광주예술고, 하백초입니다. 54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7억 5천만원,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6억 3천만원입니다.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16% 낮아 1억 2천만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 2위는 광주시 남구 송하동에 위치한 송하진아리채5차 2단지 아파트입니다. 2010년식 총 220세대, 32평 내부는 방 3개 화장실 2개입니다. 반경 700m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없습니다. 단지 근처 학교는 광주 인성고, 효천중, 효천초입니다. 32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4억 2,500만원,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2억 9천만원입니다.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32% 낮아 1억 3,500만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 1위는 광주시 광산구 쌍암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리버파크 아파트입니다. 2019년식 총 1111세대, 42평 내부는 방 4개 화장실 2개입니다. 반경 700m 안에서 가장 가까운 지하철역은 없습니다. 단지 근처 학교는 없습니다. 42평 최근 실거래 최고가는 10억 7,800만원, 최근 네이버 매물 호가 최저가는 8억 9천만원입니다. 매물 호가 최저가는 실거래 최고가보다 17% 낮아 1억 8,800만원 더 싸게 나왔습니다. 지금 바로 채널 구독 후 다른 지역 부동산 정보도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